지금의 상황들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지금 상황들이죠. 태어나서 저도 처음 겪는, 아마 세계가 처음 겪는 유사일에, 그죠? 처음 겪는 상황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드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다 지금 동일하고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 찬양팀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우리가 지금 예상하지 않은 방향으로 세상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우리에게 주신 사명, 목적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지만 우리에게 주신 사명, 목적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바울이 2차 선교 사역을 떠나면서 바울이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더베와 루스드라에서 예루살렘 공의회 때 의결했다는 것을 전해줬고 그 다음에 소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길이 막혀서 못 갔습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쪽으로도 못 갔습니다. 그래서 드로아에 머물러 있었고 거기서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오게 됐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바울에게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바울에게 있어서 달라진 것은 없었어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고 그가 전해야 될 사명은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소아시아에 갔었어도 마게도냐에 갔었어도 그의 사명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동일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서 어쩌면 굉장히 낯선 어색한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사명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이 땅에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동일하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온라인 예배라 회중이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찬양팀들은 동일하게 지금 찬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찬양은 회중을 위한 찬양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우리의 찬양은 회중을 위한 찬양이 아니었어요. 회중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였지 회중을 위한 찬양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회중, 성도들이 여기 모여있지 않아도 우리는 찬양을 합니다. 왜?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시니까. 또한 온라인으로 예배하지만 이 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시간이기 때문에 상황으로 인해 다른 방식으로 예배할지라도 우리는 예배자로서 드려야 되기 때문에 거의 동일한 예배의 수순을 따라 지금 예배를 합니다. 왜? 우리의 사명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을까요? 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의도치 않은 곳으로 지금 가게 되었습니다. 의도치 않은 곳으로 가게 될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실은 그것이 제일 궁금하고 제일 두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의도치 않은 상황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앞에 어떻게 되어질까? 한국교회의 앞은 어떻게 될까? 우리 자녀들의 믿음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우리의 예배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 그런 두려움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마 바울에게도 그러한 마음이 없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바울의 예상과는 달리 하나님은 바울을 마게도냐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마게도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배를 타고, 지도를 보시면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라는 섬을 거쳐서 거기까지 직행합니다. 그 다음날 배를 타고 네아폴리로 드디어 마게도냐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육로를 통해서 마게도냐 첫 성이라 불렸던 빌립보로 이렇게 이제 도착을 하였습니다. 빌립보에 도착을 한 다음에 며칠 있다가 바울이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어디냐면 기도처라는 곳입니다. 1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빌립보에 도착한 후에 바울은 성경을 보면 며칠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다가 안식일이 되니까 그제서야 바울의 일행은 기도할 곳을 찾아서 성문 밖에 강가로 갔습니다. 근데 거기에 여자들이 있었던 것이죠. 성문 밖 강가에 모여있는 여자들 하면 우리는 어떤 그림이 연상이 됩니까? 우리나라는 과거에는 강가에서 모여서 빨래하는 <laughs> 여자들, 그러면서 뭐합니까? 남편 욕하고 뭐 누구 욕하고 뭐 이런 수다 떠는 빨래하면서 그런 여인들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하지만 이들은 빨래하러 온 것이 아니라 이들은 기도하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기도하기 위해서 찾아갔다고 성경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처였습니다. 원래는 회당이 있어야 되는데 유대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있으면 회당이 있어야 되는데 회당이 세워지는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유대교 신앙을 가진 남자 10명 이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회당이 설 수가 있어요. 근데 빌립보에는 유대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유대교 신앙을 가진 남자 10명이 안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회당이 없어서 기도처라는 곳이 존재했고 거기서 여인들이 모여서 안식일에 기도하기 위해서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가서 바울은 여인들을 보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처음에 기도처로 간 목적이 뭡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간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뭐하러 갔습니까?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찾다가 기도처로 간 것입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회당이라는 곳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바울의 선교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습니다. 아마 이 상황도 바울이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을 수 있습니다. 회당이 없네? 그래서 바울은 이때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하며 기도하기로 하고 기도할 곳을 찾았던 것입니다. 소아시아로 갔을 때 거기서도 길이 막혔습니다. 그때도 바울은 항구 도시 드로아까지 갔는데 거기서 이제 환상을 보았는데 저는 가만히 있다가 환상을 보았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바울이 거기까지 왔을 때 내가 여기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 땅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다시 상황을 봐서 원래 가려고 했던 소아시아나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는지 아마 굉장한 고민을 했을 것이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던 중에 환상을 보게 됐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고 나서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그 환상을 보고 나서야 아, 하나님이 나를 마게도냐로 보내시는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마게도냐 땅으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만날 때마다 뭘 하냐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바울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들입니다. 어디로 한국교회가 흘러갈지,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될지, 우리 자녀들의 신앙 어떻게 될지 굉장히 두렵고 앞길이 정말 안개가 자욱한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바울처럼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예배할 때 기도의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코로나 사태로 인해 모여서 기도하는 것도 힘들고 주일날 예배 와서 기도를 하지만 묵상으로 이렇게 소리를 내서 기도할 수도 없는 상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여서 예배할 수 없고 온라인으로 예배하기 때문에 하나의 장점은 뭐냐? 전염은 되지 않겠다. 침 튀길 일은 없겠다. 기도할 때. 그죠? 온라인으로 기도하면 우리가 잘하면 더 깊이 있게 하나님을 기도할 수 있겠다. 더 소리를 내서 기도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는 시간이 없어서 또한 교회 공적인 예배에 기도하러 못 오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금요일 날 이럴 때 시간이나 여의치 않은 환경 때문에. 하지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주일에 기도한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기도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하나님 주셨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것을 잘 선용한다면 우리에게 더 큰 영적인 유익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울이 마게도냐 땅으로 갔을 때 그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복음의 또 다른 진전입니다. 그죠? 소아시아 땅이 아닌 마게도냐 지역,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럽이 복음화되는 그 시작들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의 상황들을 잘 선용한다면 어쩌면 초대교회 역사했었던 것처럼 바울이 행했던 것처럼 지금의 상황들을 더 좋은 하나님의 영적 유익이 되는 방향으로 바꿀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기도하시면 처음에 낯설 수도 있지만 우리 함께 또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신다면 우리에게 더 큰 영적 유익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바울이 여인들 중에 특별한 한 여인을 만납니다. 이 여인은 누구냐면 바울이 전한 말씀을 듣고 아마 이 여인만 하나님의 마음을 열고 바울을 받아들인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 14절을 보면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루디아라는 여자가 마음문을 열었어요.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의 말을 듣고 따랐다는 것은 유대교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고 기록했기 때문에 유대교 신앙을 가졌는데 예수님을 몰랐던 것이죠. 근데 이 여인이 바울이 전한 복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예수님을 받아들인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근데 이 루디아는 어떤 여자냐면 오늘 보면 두아디라 시에 살았던 여인입니다. 두아디라 시는 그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 하나였죠. 근데 그 두아디라는 원래 옷감 염료로 유명한 도시예요. 그러니까 그 옷감 염료로 유명했던 도시에 살던 이 루디아라는 여자가 빌립보로 오는 이유는 뭐냐면 그것을 팔기 위해서 유명한 곳에서 자신들이 나는 아주 좋은 옷감을 갖고 와서 이제 팔기 위해서 온 것이죠. 근데 이제 자수색 옷감은 원래 귀족들이나 높은 사람들에게 팔던 아주 고가의 옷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루디아는 두아디라에서 왜 빌립보로 왔습니까? 무엇을 위해? 예배를 위해 왔습니까? 아니면 장사를 위해 왔습니까? 이 여인은 장사하기 위해 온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루디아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두 가지 방식에 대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때는 누구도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장사하기 위해서 빌립보에 왔습니다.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었고 그것 때문에 빌립보에 왔습니다. 바울을 만나기 위해서, 복음을 듣기 위해서 빌립보에 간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녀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회당에 갔던 것도 구약의 유대교의 율법에 따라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간 것이지 그녀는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언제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실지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20세기 최고의 설교자라고 하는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던 분이기도 합니다. 20대 초에 자기 신앙에 이제 회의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 자기는 교회를 다니는 처치 멤버였지만 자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스스로를 생각했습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녔지만 자기는 그리스도인 아니라고 자기 스스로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제 의사로서 일하면서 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사람들의 문제가 단순히 육신적인 문제가 아니라 가만히 보니까 영적인 문제, 도덕적인 문제가 더 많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어느 날 말씀이 자신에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설교자로 불리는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로서 사역을 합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도 분명히 교회를 다니면서 수많은 말씀을 들었겠죠. 근데 비슷한 말씀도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그에게는 아무런 감흥이 없었어요. 아무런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보면서 뭔가 깨달음을 얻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어느 때에 사람을 변화시킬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끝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가족 중에 어떤 사람이 언제 하나님 앞에 돌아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변화될 수도 있고 훗날 우리가 아닌 또 다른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도전을 받고 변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루디아는 돈 벌기 위해 빌립보에 왔다가 변화됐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가다가 변화됐습니다. 빌립보의 감옥인 간수는 평소처럼 죄인을 지키다가 거기서 변화됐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우리가 실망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 루디아의 변화를 통해서 도전받아야 될 것이, 그것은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 루디아가 기도처에 갔기 때문에 바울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할지 그건 누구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수없이 많은 초청잔치 왔지만 마음의 문이 안 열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기회를 줘야 됩니다. 왜? 어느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지 모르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은 자기 친구를 10년 동안인가를 초청잔치에 초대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는데 10년 뒤에 그분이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 초청잔치에 와가지고. 그 전까지는 거의 비슷한 말씀과 거의 비슷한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때는 반응하지 않다가 10년이 지난 그 이후에 변화가 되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기회를 줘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되도록이면 교회에 나오게 해야 돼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그들에게 임할지 모르기 때문에. 주일학교 또는 지금은 참 상황들이 우리가 수련회도 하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 성경학교도 어려운 지금 사회적 상황이지만 기회가 된다면, 할 수만 있다면 사회적 여건상 그런 거를 해서 아이들에게 기회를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일어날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가 이 루디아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첫 번째 방식은 하나님은 하나님 때는 알 수 없다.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하나님은 변화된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15절을 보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안식일에서 기도처에 간 것은 루디아뿐이지만 실은 그녀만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와 그녀의 집 온 사람들, 가족들이 다 변화가 되었습니다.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끊임없이 반복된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빌립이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고 우리가 잘 아는 역사적으로 에디오피아가 기독교 나라가 되어졌다고 알고 있습니다. 고넬료와로 인하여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다 변화를 받았습니다. 루디아와 그의 가족들이 다 변화를 받았고 또 16장 뒤에 읽어보면 나중에 간수뿐만 아니라 간수와 그 간수의 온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에서 그래서 16장 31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물론 신앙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내가 믿는다고 내 아들이 저절로 예수님을 믿지는 않습니다. 그죠? 부모가 예수님 잘 믿는다고 자녀들이 예수님을 무조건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신앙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 성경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 변화된 한 사람을 통해서 가족을 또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행전을 통해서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그의 가족들, 주변의 사람들이 변화되었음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 구원을 얻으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사도행전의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소망을 주는 말씀이죠. 아, 나를 통해서 나의 가족들이 변화될 수 있다. 하지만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 도전을 주냐면 내가 제대로 변하면 가족들이 변화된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나의 변화가 가족의 변화고 나의 변화가 자녀들의 변화고 나의 변화가 남편의 변화고 아내의 변화고 부모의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부모님이, 우리의 자녀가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우리에게 굉장히 큰 도전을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변화가 가정과 자녀의 변화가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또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빌립보에 도착한 바울의 일행은 회당이 없어서 기도처로 갔습니다. 제가 서두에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해서 여러 날 동안 아무 일도, 수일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왜 수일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을까? 어쩌면 회당이 없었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전략으로 전도를 해야 되는지 난감했을 것 같아요. 회당이 없으니까. 그래서 수일 동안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하지만 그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러 가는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상황들이 자기에게 오자 바울은 그때마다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인들을 만나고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하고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또 다른 복음의 진전, 바울에게 주셨던 그의 사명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바울은 보게 될 것입니다. 예기치 않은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일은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기치 않은, 예상하지 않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고, 또한 또 다른 영적인 유익과 진전이 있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떤 방식으로 역사하실지 모릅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에, 또한 우리가 먼저 믿은 사람으로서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이 땅과 이 한국교회가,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